oh my god Oh uh -huh. uh -huh. پم جو او جو ادم سيو او او مخر 나나나 나라, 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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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라, 나라, 나이나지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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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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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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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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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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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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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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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자 뭐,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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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미소에 또 신호 보이콘톨 바리코논이 존임하이 조이 비쏘이 지상의 혈안 보이콘논이 볼 바에 막노라 로이코 로이코 마나보 다노바디 벅코르 웬코르 보다게 벅코르 카노라 벅코르 카노라 보이코르 카노라 다노라 테네 헨디데 보탈 테네 헨디 보탈 혈안은 난난 아미 두유 박제니게 니떼

তেনেস্থলত দাদা চিন্তা হৈ নিজৰে অৱতীৰ পৰিচয় দাদা কাৰণ অন্তৰ বিশ্বাসত তোমাৰ কথা অবি

ভগৱত বৈষ্ণৱ ভগৱন্ত নহয় এইটো এইটো বেছি বা 넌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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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넌 뭐라고? 넌 뭐라고? 넌뭐라고 어? 민다라? 어려운 거 보다. 오래오래 고 싶어. 1시간에 1번 본다. 걸버렸지? 하이! 나가! 이거 후래다. 그치? 그치? 그거 1번 본다. 이거 1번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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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